염기가 붙어 있는 꼭지점을 기준으로 얘가 일 번이야. 이 자리가 일 번이야. 그래서 일 프라임이 일 번 자리 탄소를 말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도세요. 시계 방향으로 돌면 여기가 이 프라임 탄소야. 그 다음에 여기 삼 프라임 탄소고 여기가 사 프라임 탄소야. 그럼 이제 너희는 다 <laughs> 여기 오 프라임이라고 생각하겠지. 여기 탄소가 없더라고 보니까. 요 꼭지점에 이렇게 네 개는 탄소가 이 꼭지점에 자리 잡혀 있는데 여기는 산소가 있대. 여기 위에는 산소가 있고요. 그 다음 탄소가 요쪽으로 혼자 탄소가 하나 더 붙어 있거든. 요쪽에 있는 탄소를 오 프라임 탄소 이렇게 지정을 해놨습니다. 약간 좀 그거 같다. 북두칠성 같이 생겼죠? 그래서 요 일 번부터 일 프라임, 이 프라임, 삼 프라임, 사 프라임, 오 프라임으로 기억을 하시면 여기서 봐봐. 오 탄당에 삼 번 탄소와 다음 뉴클레오타이드의 인산. 자, 보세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 탄소 맞죠? 얘하고 그 다음 뉴클레오타이드의 인산이 얘 지금 공유결합. 물론 이들끼리도 다 공유결합이지. 그지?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기서 선으로 나타낸 건 공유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점선으로 나타낸 건 수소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그 다음 뉴클레오타이드끼리 공유결합을 했다라는 거는 또 중요한 사실이니까 이렇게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거. 다음 장 넘길게.